웹서비스 두 번째 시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작성한 프로젝트에서 전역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numeric으로 들어온 거를 전역 변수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전역 변수를 가지고 각종 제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PLC로 하겠습니다. 이 PLC로 들어오는 것을 가지고 전역 변수를 잡아도 되고요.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변수를 하나 잡겠습니다. 변수를 잡아서 numeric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데이터 형태는 부호 없는 정수형 16 똑같은 형태로 해서 numeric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저장을 눌러서 라이브러리는 웹 라이브러리로 하겠습니다. 요 numeric 돼 있는 데서 블록 다이어그램을 여시고 이 전역 변수를 잡은 거를 여기다 넣으시고 쓰기 모드로 해서 접근 모드는 쓰기로 해서 이 전역 변수를 이렇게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저장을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테스트 VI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새로 저장을 눌러서 컨트롤 VI라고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서 while loop를 하나 만들어서 1초마다 웹페이지를 갱신하겠습니다. 생성 컨트롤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데이터 통신에서 프로토콜 HTTP 클라이언트에서 get을 하나 갖다 놓겠습니다. 도움말에서 보게 되면은 get은 이와 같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URL을 생성해서 상수로 잡고 아까 여기 프로젝트에서 값을 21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header 읽기 생성 indicator 한번 놔주시고 두 번째 생성 indicator로 한번 보겠습니다. header하고 본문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워낙 빨리 도니까 1초에 한 번씩으로 하겠습니다. 기다림으로 놓고 생성, 상수, 1000, 1초에 한 번씩 갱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웹페이지를 시작하시고 이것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21로 바뀐 게 보일 겁니다. 그죠? 여기 21로 지금 줬는데 21로 바뀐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값을 우리가 지금 서비스는 계속 되고 있으니까 여기 숫자형 knob로 해서 이거를 한 100까지 이렇게 바꿔주시고 이 값에 의해서 제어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는 i의 16으로 하고 문자열에서 문자열 변환해서 숫자를 10진수 문자열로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끝에 들어간 21을 빼버리시고 이거와 연결을 하겠습니다. 컨트롤 브레이크 눌러서 다 지워주고 문자열에서 문자열 연결 요거를 놓고 여기 변화되는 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행을 누르면은 16. 지금 이 knob로 이 들어가는 값을 HTTP로 해서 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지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웹 라이브러리에서 이번에는 요 PLC 이 문자인데 이거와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웹 라이브러리에서 추가, 새로 만들기, 변수, 이름은 PLC로 놓고 문자열로 하겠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여기 VI에 가서 블록 다이어그램에 가서 똑같이 PLC 요거를 이렇게 놓겠습니다. 여기 정지를 해야 되네요. PLC를 가져와서 다시 접근 모드 쓰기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PLC가 연결이 돼 있고 지금 여기서 다시 제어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갖다 놓으시고 컨트롤 눌러주고 indicator로는 body만 보겠습니다. 생성해서 우선 여기 그 상수하고 저기 그 두 개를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그 PLC 제어를 하기 위해서 문자열 컨트롤을 하나 넣겠습니다.
이거 PLC라고 놓겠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 PLC라고 들어온 것을 요거 컨트롤러에서 요거 두 개를 연결을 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이것도 두 개가 연결해서 들어가는데 URL 보이기에서 값이 여기에 있는 걸로 해서 이와 같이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시작. 다음에 여기 PLC 제어니까 FF가 들어간 게 보일 겁니다. YYY 다시 ABC. 자, 지금 이와 같이 우리가 제어하는 거에 따라서 지금 여러분들이 봤는데, 이와 같이 하면은 여기 PLC 여기다가 프로토콜, PLC를 제어하는 프로토콜을 넣어서 PLC를 제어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또한 요거는 잠깐 닫아두시고, 지금 요 PLC에 대한 거는 그 URL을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제어를 했죠. 그죠? 근데 이것을 웹에서 이제 제어를 하려면은 여기서 주어진 IP가 저는 여기서 보게 되면은 IP config를 치시면은 웹페이지 주소가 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그러니까 우리가 원격지에서 외부에서 쓸 때는 117 16 177.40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서 www. 자, 이렇게 하면은 외부 어디서든지 우리가 접근도 할 수 있고 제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다음 시간에는 PLC를 직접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듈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를 마칩니다.